어디 멀리 가려고 승일이한테 가는 거 아니지? 승일이한테 가나봐. 어머 왜 저래? <laughs>
난 01년생.
어?
아!
아, 슬슬 연프 못 보겠다. 근데 이제 졸업해야겠다 이제.
나 진짜
아니, 그러니까 싫다라는 게 아니라 이게 어린애들 이거 하는 거 이거 못 보겠어 이제.
좀 충격적이긴 하다.
01이면 좀 충격적. 민경이가 01년생 아니야?
민경이랑 동갑이라고?
어.
아 근데 이제 너무 어리다 나오는 애들.
01년생의 연애를 내가 보고 있어야겠니? 근데 나이를 들으니까 귀엽긴 하다.
나는 좀, 나는
아직 30밖에 안 됐어.
너라고 부를게.
어려. 내가 할 말은 아니지만
아, 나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. 갑자기 보다 보니까 귀엽다.
아 그래, 그냥 01년생이라 생각하면 귀여워.
그리고 오히려 약간 어려서 저렇게 할 수 있는 게 더 가능한 것 같아.
맞아 맞아 맞아.
약간 어린 이 남자의 그냥 막
에너지로 하는 거야. 고은 씨도 무슨 일 하는지 궁금하다.
홍씨 그냥 약간 뷰티 화보 모델 막 이런 거?
먼저 먹어주는
아,
막 약간 미스 춘향 출신일 것 같지 왜? 아니 그냥 뭔가 관념적인 느낌이 이런 거.
<laughs> 아 미인대회 출신.
미인대회 출신으로 나와서 뷰티 모델.
음,
그래서 몇 살이야?
나 이제 나이는 이제 못 맞추겠고, 나는 진짜 나 이제 나이 맞추기는 이제 포기.
진짜 너 못 맞추겠다.
00이에요.
아 진짜요?
아, 00년생이 온다.
직업 모델.
음,
딱 그까라.
제 직업은
음,
어지러워 00년생.
말 편하게 하세요. 첫인상.
<laughs> 이제 졸업해야겠다 이제.
키큰 어린애가
어,
이 연프 졸업해야 될 것 같아 이제.
있잖아요.
졸업해.
안 되겠다 안 되겠다.
나는 솔로에서 끝내.
아니면 그냥 이제부터 나는 솔로만 보던가.
어.
그대로 묻어나와서
형진이 표정 왜 저래?
근데 무조건 터져.
아, 폴라로이드 병?
그래서
어, 저거 너가 걸린 병 아니야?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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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쟤네 왜 저래? 쟤네 왜 수영장에서 무슨 일 있어? 쟤네 왜 저렇게 가까워졌어?
너무 너무 가까워졌는데?
저 연인들이나 하는 거 아니야?
그니까.
빨리 덮어놔, 빨리 덮어놔. 폴라로이드 안 써봤어? 왜 저래?
이게
<laughs> 아니 그러니까 저럴 순 있는데 이해는 돼.
어, 어.
저러고 싶겠지. 근데 그냥 난 저절로 나왔어 이 말이.
엄청 리드를 잘하는 편은 아닌 것 같아.
형들 입장에서는 답답한 거야.
느끼하게 보세요.
그러니까 그렇게 보지 마세요. 말을 하세요. <laughs> 그냥 놓으세요. 쳐다보지 말고.
느끼해요, 선생님.
가만 보니까 살짝 이런 거 좋아해.
왜냐면 제가 이제 딱 게임을 같이 했잖아요.
연프 나오는 애들 이렇게 손대는 거 있잖아.
내적
약간 막
아,
친밀함
이런 거,
그 행동 클리셰도 있어?
엄청 해볼까 하는데 이제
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 그만. 그냥 이렇게 묶어놨으면 좋겠어 남자애들 다.
얼굴에 손 못 올리게?
얼굴에 손 못 대게. 너무 담아. 이런 거 그만. 뭐 있어?
빠져버렸으니까 다 맞춰주는 스타일입니다.
뭐라고?
이미 빠져버렸으니까 다 맞춰주는 스타일이래.
안 했더라면 얘기할 시간이 있었을까요?
그런 생각할 필요가 있을까요?
게임을 해서 저도 너무 좋았어요 라고 하면 되잖아, 그냥.
그러니까 저게 말뜻이 나 운명 믿는다.
음.
근데 우리한테 약간 운명 비스무리한 일이 일어난 것 같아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래.
이런 거면은 그 취지에 맞는 대답들이 완전 많이 있을 건데 완전 후순위에 완전 빵점짜리 대답.
그래.
난 수빈이 상의가 좀 살짝 아쉬워.
어때요? 이틀 동안
근데 난 오히려 약간 좀 수더분해서 좋은 것 같아.
아, 멋 모르는 남자?
아, 막 폰 안 버리는 게 차라리 나.
패션 모르는 남자? 패션병 안 걸린 남자?
패션병 진짜 최악.
관심이 많이 계신 것 같아가지고.
<laughs> 근데 저 얼굴이니까는 다 뭐가 되기는 한다.
관심 있는 분 한눈에 알아가기
옷을 이상하게 입어도.
그래. 그래. 그냥 얼굴이 보이잖아.
예.
아, 이거는 노코멘트 할게요.
아, 왜 노코멘트 해, 수빈아.
응.
근데?
왜 저렇게 안 밝혀?
두 분 첫인상을 얘기하자면
왜 저렇게 마음을 안 밝혀?
아, 저녁 잠깐 나왔었어?
아, 그래도 달빛 데이트 한번 했네.
약간 MBTI 그런 걸 물어봐도 되는지 몰라서
달빛 데이트.
아, 수빈이
안 물어볼게요.
저 왠지 그런 거 알 것 같아요.
냅두자 일단. 저런 애일 수 있잖아.
응,
제 표정에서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아, 진짜요?
겉으로 이렇게 안 내비치는
제 이상형 MBTI가
응,
스타일이야, 약간.
INTJ 아닐까라고.
MBTI 말 안 해줄 거야? 이 정도까지 됐는데?
응, 응.
저 하나도 얘기를 하셨어요.
잘생긴 건 언제까지 가나 보자.
수빈 막 직업도 안 밝히는 거 아니야?
대가죽이요.
아,
미스터
진짜 등에 붙을 것 같아요.
그거는 아주 나중에 얘기할게. 아니, 저 얘기할게요.
<laughs> 그거는 다음 천국도에서 얘기할게요.
일단
이랬는데 막 또 설렌다고? 저 다음에 기약한 거 아니야? 막 이러진 않겠지. 나 혼자 지금 딴 세상 사는 거 아니지?
아,
그냥 뽑아버리네.
다희 선배는 수빈이가 초반에 샤라웃 한번 해주니까는 뭘 해도 눈에서 꿀 떨어지는 것 같지 않아 계속.
야구?
야구를 했었다고?
어.
근데 야구 이거 입은 거 귀여워.
저는 10년 동안 야구 선수로 활동.
<laughs>
얘기 안 할래.
학생일 수 있지 뭐.
일리노이 대학교에서 커뮤니케이션을 공부하고 있어요.
그럼 되게 어린가 봐, 생각보다.
그런 거 대학생인가 봐.
현재는 실업 중.
저는 INTJ 맞아요.
오.
MBTI 저게 잘 아는 거지, 너가 아는 거
나 깜짝 놀랐어요.
네.
말고.
아, 또 왜 또 나한테 지랄이야 왜? 나도 맞출 때 있어. 나 ENFP는 잘 맞춰.
저게 좀, 저게 전문가네.
나이요?
빨리빨리 얘기해라 좀.
응.
저는 2년생.
아, 근데 어릴 것 같긴 했거든? 아, 근데 진짜 이제 못 보겠다.
누나가 봐.
02년생이 말띠야.
아, 02년생 처음.
그러니까
네?
네.
월드컵을 그냥 쟤는 모르는 거 아니야.
와.
음.
99년생 맞아요.
아, 별로 차이 안 나네.
뭐야?
너도 어려요.
아, 근데 거의 저 있으셔가지고 괜찮지 않나.
와, 전반적으로 나이대가 되게 어려졌네.
그니까.
그러니까 여기는 누군 어리고 누군 많고 이게 아니라 여긴 다 어려.
어, 그러네.
그리고 진짜 별거 아니긴 한데 내가 만약에 뭐 90년대생이면 그래도 대충 뭐 90년대생이겠거니 하는데 연대가 바뀌어버리면 확 어려 보이는 게 있어 좀.
들어보고 싶긴 해요.
어차피 가서는 못해요.
혜택이구나.
아, 누나 혜택?
누나 베네핏. 그리고 약간 그런 건가?
네.
그러니까 저런 실물로 옆에 있으면 그냥 막 다 누나로서 다 용서하게 되고 누나로서 다 그냥 넘어가게 되고 이런 건가?
아, 이거 좋네 했는데
그냥 얼굴 보면 다 풀리는.
그런가 보다.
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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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게 잘 노네. 그러니까 그 반면 미나수가 완전 매력적이야.
완, 미나수 씨가 너무 매력적이야.
완전 솔직하고 재는 거 없고 앞뒤 안 다르고 솔직하고.
응.
아, 근데 얘도 잘생겼네.
잘생겼어, 수빈이.
아, 이길 수 있을까?
막 이런 거 나왔으면 좋겠다. 이시안을 이겨라.
아, 퀸을 이겨라?
<laughs> 그냥 전 시즌 약간 우승자, 뭐 우승자는 아니야, 좀 그런 느낌으로 해가지고.
아무도 못 이길 듯?
좋아, 좋아, 좋아.
얼굴 보면 용서 될 수도?
나 지금 계속 그 생각하고 있었어. 그리고 저 모자 뒤집어 써가지고 꾸러기 같이 해가지고 귀엽네.
하나, 둘, 셋.
누나 마음이 사르르 녹을만 하긴 하다. 또 둘이 뭐 하는 거 아니지?
그럴 수
미나수 수빈이 마음에 드나 봐.
그런 것 같아.
싫지는 않을 것 같아. 수빈 씨도 싫진 않을
그러니까.
그러니까 다이 선배님은 지금 미나수한테 아예 빙의를 하셨어.
기대되는
아, 내가 미나수라면?
그 입장에 아예 서신 거야 지금. 예, 수빈이가 처음에 shout out을 한번 해줬기 때문에
나 이렇게 나오면 또 거기에
거기에 또 한번
아예 그냥 빠졌어.
아, 지금 수빈이랑 천국도 갔어.
내가 봤을 때.
그래 이렇게 한 번씩 대입해서 보는 것도 서로가 좀 양해.
그러니까.
저것도 맞는 말이야 근데.
저것도 양해 좀 해주세요.
상상은 자유인데 여긴 날이 참 잘 간다 여기는.
흐름이 빨라서 참 좋다. 희선이 어떻게?
그니까 아, 저 도마도 희선이는 나 진짜 잊고 있었다. 얘 괜찮은데.
저희는
그니까 저희랑 데이트했으면 좋겠어. 주영잉 씨 좋아한다 그랬잖아. 아, 현우가 좀 막 뭐 활약을 해야 되는데.
그러면 헤어 손질 저렇게 하면 안 돼.
주영님.
그니까.
너도 다 마찬가지야.
제일
지금 둘이 공통점이네. 지금 영표 아가씨 남자 공통점이 앞머리가 너무 빡빡해, 빽빽해.
우리 찍은 거 아니야?
프리큐라? 프리큐라 찍는 거면 재밌겠다. 근데 누가 누가 더 웃기게 하는지 대결해가지고 그래서 천국도 가기, 그런 거 하면 나 천국도 진짜 잘 갈 자신 있는데. 화보 촬영 미션 이때 진짜로 진짜 도스코네. 한혜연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러면?
아니, 근데 화보 촬영 왜 해?
Hello baby들. 야, 이게 진짜 현실이 되는구나 말만 했던 게.
연희야, 마디마디 다 부러진 좀비 같아.
연희가 브라질 같아. 아니 그거 알아? 빌딩에서 한비사!
아니,
한비사! 너 매트릭스에 나오는 트리니티 같아. 그거 뭔지 알지? 한비사! 근데 화보 촬영 미션이 진짜 왜 있냐? 너무 이상한 것 같은데?
나도 이걸 왜 하는지 모르겠어.
포토그래퍼는 누가 오지? 조선희 선생님 오시나? 희선아 연습 안 했니? 포즈 연습 안 했어?
신현우 씨입니다.
어?
응.
그냥 완전 뜬금포네.
아직 제대로 대화를 해보지 못했다고 생각을 해서.
그래, 뭐 저럴 수 있지 뭐.
주영아,
주영아!
화보 촬영부터 너무 이상해. 근데
아, 한 편 더 남았어?
아까 이거 3편이었나봐.
아.
커플하고 너무 이상한 것 같아. 왜 이러는 거야?
근데 무슨 전문 모델도 아닌 사람들이 막 자기네들끼리 막 direction하고 막 너무 이상한 것 같아. 진짜 도스코를 재밌게 보셨나 옛날에? 진짜 약간 좀 못 보겠어. 약간 그거 이제 내가 다 오그라들어서 못 보겠는 약간.
저는 입술 볼게.
왜 이 남자애가 왜 한혜연이냐고 지금 갑자기.
아, 나 진짜 못 보겠어. 약간 민망하냐? 심사는 누가 해 근데 그러면?
이제 장윤주랑 W 편집장.
감사합니다. 라.
아, 고소연 씨 감사합니다.
달라.
랄랄라.
커플하고를 왜 찍는 거냐고.
사진 너무 이상해.
응.
아, 사진 너무 이상해.
아, 나 진짜 너무.
친구가 키스할 것처럼
사진 미션 난 합격. <laughs> 고은이 모델이라 가지고 막 어느 정도 하는 거 봐봐.
모델이라서 잘한다.
아, 어.
저의 역할이 되어줘야겠다.
잘 생각했다.
오, 이거 근데 진짜 도스코 아니야? <laughs> 왜 이렇게 진지하고 왜 이렇게 전략적으로 하는 건데?
그리고 그 도서관에서도 혼성 미션 있었잖아.
살짝 적시기?
아, 외태요, 외태요. 잘한다, 잘한다.
잘한다 잘한다. 모델은 잘한다 역시. 여기서 이거 하는구나. 발로 밟기 여기서. 고은아! <laughs> 고은아!
고은이가 잘한다.
아, 얘네 잘하네.
응.
그리고 오랜만에 약간 이런 거 보니까 난 재밌는데? 오랜만에 보는 이 도스코 편집. 근데 솔직히 홍진경이 평가해도 되잖아. 모델 선배님으로서.
아, 홍진경이 해도 되지. 그냥 이다희도 해도 될 것 같은데? 어.
<laughs> 친다. 근데 내가 솔로지옥 보다가 도스코 다시 해라 다시 해라 하기는 했지만은 이렇게 다시 보게 될 줄은 몰랐네?
속도를
어, 잘한다.
혹시 이거 알아? 한혜연이 이불 밑에 숨어가지고 어머 쟤 좀 봐, 쟤 좀 봐 이러면서 <laughs> 어머 쟤 좀 봐, 쟤 좀 봐, 어머 쟤 미쳤어 미쳤어, 어머 어머 미쳤어 미쳤어, 쟤 미쳤어, 어머.
응.
<laughs>
아, 근데 이 미션 지금 왜 하는지 나 진짜 모르겠어.
아, 이런 거 할 거면 제대로 해라.
응. 응.
근데 제대로 데려와서 한혜연 선배님, 장윤주 선배님, 조선희 선배님 다 데려와서 제대로 하세요.
응.
도스코 찍을 거면. 아니 알겠는데 이제 그만.
솔로지옥 포스터에서 같이 합쳤으면 제일
현우 씨 뭐 하는 분일까요?
현우 왜 근데 direction 주고 막 이런 거지?
응.
생각보다 많이 설렌다.
그냥 웃긴데요? 아, 근데 제일 재밌어 지금. 일반인들이 저거 어떻게 찍냐 갑자기 저런 거를.
그니까
아니 근데 미나수 왜 이렇게 잘해 근데.
왜 이렇게 모델이야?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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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미나수야! 미나수야!
나수야! <laughs> 나수야!
나수야! 나수는 잘하는데 남자애가 너무 뻣뻣하네.
음, 음.
안경사가 갑자기 화보 잘 찍는 것도 이상하긴 해.
그거 너무 이상하지. 미나수가 잘하는 것도 이상한 거야, 사실.
<laughs>
쟤 대학생이라며. 좀 왔으면 안.
선글라스 빼야 될 것 같은데. 저럴 때 웃으면 안 돼. 아, 아까 계속 이어가지.
음,
희선아, 너 포즈 연습 안 했어? 희선아. 아, 나는 근데 갑자기 도스코가 너무 보고 싶네.
음,
너무 구닥다리 포즈 아니야 근데?
음,
이러면은 이제 혼나. 카탈로그 포즈 같다고.
그거 못한 거 해줘.
음.
W 편집장 이혜주 선생님한테도 진짜 혼나 저러면은.
이 둘이 은근 사진 잘 나올 수도.
저 남자의 얼굴이 약간 모델 까라야.
아니, 나수는 왜 이렇게 잘해? 일반인.
나수야! 나수야 진짜 너무 잘한다 나수야!
아니, 미나수 왜 이렇게 잘하냐고. 나수 대학생 맞아?
너 잘못 온 거 아니야 여기에? 도스코 하러 온 거 아니야? 나수야!
나수야! <laughs>
들킨 느낌으로 가.
뭘 들킨 느낌?
아니, 그러니까 뭐 갑자기 이걸 확 들킨 느낌.
진짜
아, 저 긴장되지. 저 갑자기 일반인한테 무슨, 갑자기 육상 선수한테 무슨 <laughs> 일을 시키는 육상 선수가 갑자기 화보를 왜 찍냐고.
그러니까
저런 일이 인생에 뭐가 있어. <laughs> 육상 선수가 갑자기 저렇게 남자랑 머리 쥐어짜는 화보를 언제 찍냐. 말이 돼 저게?
사실 완전 이상해. 이게 옆에 괜히 한혜연 실장님 같은 분들이 있는 게 아니라니까.
어,
괜히 이 direction 봐주는 사람들이 있는 게 아니야. 그냥 확 만져, 확 만져 그냥.
확 감아 이렇게.
Direction을 해주시더라고요.
육상 선수의 화보 direction.
육상 그니까.
<laughs> 어이가 없다 진짜. 어이가 없어.
원래 그 도둑구 3에서 육상 선수 허경희 씨는 잘 못하긴 했는데 민지 씨는 잘하시네.
아,
허경희 씨는 잘 못했었거든 그 당시에.
이렇게 하는 게 오히려 귀엽다.
아 그래, 그냥 차라리 그냥 이렇게 가.
어.
안 민망하게. 아, 그냥 자기네들끼리 기념사진 남겨 그냥.
응.
나 더 이상은 못 보겠어.
근데 귀여운데?
그냥 이러고 그냥 끝내.
어.
아 됐어.
아, 나 진짜 미치겠네. 이거 화보 촬영 미션.
이거 매주마다 했으면 좋겠다. <laughs>
근데 그 원래 바뀌는 거예요, 계속?
그럴 수도 있지 뭐.
응.
1위는 지금 성우님이고 엄청 성우님이 매력적이게 나왔어요.
우와. 아, 저 사진 때문에?
촬영할 감이 좀 너무 상승한 것 같아요.
저 사진이 저렇게 큰 영향이 있어?
찍을 때 뭔가 느껴지지 않았을까?
희선님을 좀 알아보고 싶은 생각이
아 진짜?
오.
원래는 몰랐어요.
저게 뭐가 있나봐. 저렇게 하다 보면.
대화를 많이 안 해서 대화를 하면
괜히 시키는 거 아니네.
그니까.
호감이 좀 생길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얘기를 많이 해보고 싶은 것
계속해 그러면. 진짜 재밌거든 이거. 난 계속 이 미션만 했으면 좋겠어.
아, 그냥 계속 화보 촬영 미션으로?
아 그냥 그래서 네가 워킹을 배웠어.
워킹 미션 이런 것도 해야지 그럼.
<laughs> 그거 뭔지 알아? 모르지.
23주년 저렇게 얘기하고
몰라.
<laughs> 워킹 미션 해야지.
아, 현재 잘생겼다.
현재 괜찮은데, 아 현재랑 얘랑 잘 됐으면 좋겠는데.
그니까.
화상 입었을까 봐. 연고 갖고
오,
오, 저런 거 좀 약간 영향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드리려고.
완전 영향 있지 저런 거.
결국에는 남자는 이게 어떤 행동 거지, 행동 양상 이게 진짜 중요하거든.
오늘은 이거?
하루에 하나씩?
약간 조곤조곤 sweet한 스타일이야 진짜 딱.
이쪽으로 옆으로 더 당겨도 되고
아 진실 게임 갑자기?
한 사람씩 돌아가면서 질문지를 뽑아
그니까 진실 게임이 이렇게 어느 정도 짜여진 룰이 있어야지. 그냥 돌아가면서 아무 질문이나 해. 그게 뭔 진실 게임이냐고.
다른 동네 그 진실게임 얘기하는 거야?
그 동네 얘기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다. 아유.
지금 가장 호감 가는 이성은?
오! 룰을 잘못 이해한 거 아니야? 왜 저래 왜 저래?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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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녹는 중?
녹는 중이야 지금 다비치야. 아, 미션 충실하게 했네 그러면.
아!
다음 송도에 함께 가고 싶은 이성은?
주영이한테 가는 거 아니야 그럼 혹시?
아!
러브샷 하라고 한 거야?
야 지대로 나온다. 근데 야 지대로 한다. 야 재밌다.
응.
이게 진실 게임이지.
응.
아 이것도 근데 너무 구닥다리 마인드인가?
뭐가?
이런 거 좋은 거 약간 러브샷 하고 옆에 가서 귓속말 하기 막 옵션, 막 술게임 옵션.
아! 아까 우리 나이 땐가 보다.
아 약간 그 왕게임 재질 같은 느낌으로다가.
응. 뭔 또 왕게임?
약간 왕게임 재질이잖아. 야 너 여기 가서 귓속말해, 여기 가서 러브샷 해. 약간 이런 거 왕게임이잖아.
지금 가장 호감 가는 이성은?
계속
뭐야, 또 나왔네? 또 귓속말? 뭐야?
바로 옆에 있어, 바로 옆에 있어.
어떻게 좋아해? <laughs> 좋아해, 팔 이렇게 했어. 아!
스쿨에서 지금 두 명의 이성.
이건 다 까발려야 되는 거잖아.
여기 두 분.
어떻게 저렇게 바로 딱 옆에 있냐? 손잡고 10초간 바라보기? 나 이거 진실게임 마음에 든다. 나 이거 왕게임 진실게임 나 마음에 들어.
나도.
나 저거 사고 싶어. 저거 뭐 카드라 그래야 되나? 나 저거 사고 싶어.
다음 천국도에 함께 가고 싶은 이성은?
그 사람에게 설레는 말 한마디 하기 옵션이 계속 넣어져 있어.
근데 여기서 수빈이 안 뽑는 거 아니야 혹시?
에?
다음
어? 얘는 왜?
뭐야?
나수야. 그리고 나수 너가 여기저기 찔러보는 거 싫다며. 나수 취했어? 파멸의 길을 갈 것 같은 느낌인데 이러다가 여기도 못 찾고 저기도 못 찾고.
성희 씨 3분이라고.
아니 아까 커플 미션 해가지고 성훈이도 괜찮아졌다 그러고, 근데 성민이도 좋다 그러고, 근데 수빈이가 자기 안 챙겨줬다고 질투난다 그러고.
초콜릿이 이상형의 이성은? 김민지 씨랑 최미나수 씨, 최미나수 씨.
뭐야? 어?
그 순간 호감이 갑자기.
아, 왜 그래? 나수야.
이거 잘못됐다. 이거 진짜.
병치기 표정 봐.
심장이 많아 나수?
다음 천국도에서 함께 가고 싶은 이성은?
도교야? <laughs> 근데 멋있다 민지. 또 뭐 미션이 있었나 보지.
어떻게 얻어낸 옆자리인데.
아 현재 너무 안타깝다.
그니까.
근데 아 현재 무슨 일 하는지 몇 살인지 나 알고 싶다고. 빨리 해야지. 주영이한테 가서 해야지.
주영님
아 설레는 한마디 하라 했잖아. 빨리 제대로 해봐봐.
웃는 게 너무 예뻐요.
아 살짝 야간데. 아 현재 좀 많이 잘생겼는데.
재진님이랑 어쨌든 잘 돼가는 분위기가 보니까 많이 부담되지
그니까 많이 잘생겼어.
이해가 안 된다.
않을까 걱정이.
이해가 안 된다. 한 바퀴 더 돌아?
반 끝나 이거?
몰라 뭐 밤새 하나?
<laughs> 아!
다음 본인 차례까지 손잡고 있기? 한 바퀴 돌 때까지? 손잡으라고 했더니만 또 깍지 잡고 있는다 쟤네? 참나원. 이거 언제 끝나는 거야 근데?
다음 천국도에 아 뭐야?
재진씨 인기 너무 많으시다 근데.
뭐야?
최신 거.
너무 험포재질이긴 한데 난 그냥 이게 재밌다. 어영부영 막 뭐 무슨 말 하는지도 모르겠고 막 이거보다는 난 이게 좋아.
저기 지금 남 무릎 위에서 손잡고 있는 거 뭐 하는 짓이야 저게.
응. 막 이러면은 막 계속 다 꼬아져가지고 너 잡고 있고 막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아니야 나중에 막 야 이렇게 <laughs>
정규야! 마디마디 프로시 좀비 같아.
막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?
천국도에 간다면 한번 갔던 사람과 갈 거니.
뭐 이건 현재 지금의 마음이니까 뭐 달라질 수도 있는 거지 나중에. 어머 어머 새로운 사람이랑 간다고? 너무 솔직하시다. 쟤 무서워 이제는 좀.
지금 가장 호감 가는 이성은? 갑자기 이거 하는 것 도중에 바뀔 수도 있는.
왜 그래? <laughs> 점점 이제 다들 좀 멀리 할 것 같은데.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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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리 가려고. 승일이한테 가는 거 아니지? 승일이한테 가나 봐.
설마.
어머 왜 저래? 아예 삼순위 안에 있지도 않은 사람이었잖아.
그니까.
누가 나 좋다 그러면 나 다 좋아 그냥?
미나수 어떡해.
나수야. <laughs> 나수야, 너 지금
저는
나수 저러다 많이 안 좋아질 것 같은데.
근데 약간 가만두지 않겠다는 <laughs> 느낌인데? 민지가 가만두지 않을 것 같은데? 아, 어떻게 바로 이런 질문이 오냐 근데?
중요하다. 새로운 사람과
와, 미나수랑 가겠다는 뜻이네.
그니까 미나수랑 가겠다는 뜻이지.
새로운 사람과 가겠습니다.
아! 옆에다 두고? 세상에나.
근데 뭐 사실 뭐 진짜 또 어떻게 보면은 갈 수 있는 거지.
새로운 사람과
할 수 있는 거 맞아, 맞아, 맞아.
응.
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거 뭐 전남친 전여친도 아니기 때문에 뭐 많이 많이 열받아 하는 것 같은데?
그치, 커플 매칭된 거 아니니까. 나수인데. 어.
지금 가장 호감 가는 이성은?
바뀐 거 아니야 근데?
아, 아니야. 바뀌면 너무 짜쳐. 근데 그거는.
<laughs>
<laughs> 막 신경질 나서 막 이렇게 했구나. 너.
너.
아, 나 민지 합격.
와.
아, 나 민지 너무 좋아.
민지 합격, 아리수 불합격.
아리수 불합격.
<laughs> 나수 너 그거 아니야.
나수야, 지금 다 한 번만 다시 생각해.
나 여러 명 이렇게 동시에 좋아하는 거 아니야.
진실 게임이 모두 종료됐습니다.
<laughs> 재미지다 근데.
재밌다 이거. 야, 솔로지옥 재밌네.
아, 잘 만들었네 이번에.
어.
얘기할 수 있어?
미나 씨 바빠요 지금?
아니에요, 저 갔다가 나중에 얘기해도
아, 그래요?
어?
될 테니까. 가볍게 맥주 좋아요.
아니 수빈이랑 얘기하려다가
맥주? 맥주?
그니까.
저렇게 냅두고 저쪽으로 또 가버린다고?
나랑 천국도 간 사람이 항상 계속 같이 있는 것이 싫어. 싫어.
사실 저는 더 이상 공감 못.
어.
궁금한 사람 살짝 생겼어.
어?
혹시 제가 솔로지옥을 두 명의 남자와 함께 나갈 수도 있나요?
아니야.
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아리수랑 승일이랑 갑자기 천국도 가려고 해. 헬기 타러 가.
어.
그러면 민지가 존나게 달려가. <laughs> 그리고 도스코 미션은 다음 주에도 한 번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. 그땐 장현주님이랑 한혜연님이랑 다 불러가지고. 다음 주에 올 거죠?
다음 주에 와야죠.
<laughs> 안녕.
솔로지옥은 볼 것 같아요.